자, 이번 매치는 폴 피니스와의 이제 삼 연전. 예, 자존심을 건 피콜로, 어, 피콜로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피콜로로 보이는데요. 자, 몸통 박치기에 주특기예요. 몸통 박치기 계속 해줘야 돼요. 계속 이타. 자, 중단. 네, 아, 상단 한번 넣어주고 하지만 화났습니다. 벽까지, 벽에, 벽에서 어, 중단 안 들어가고요. 나도 중단. 네, 들어올리고 벽 콤보 북권 안 들어가고요. 예, 측면이었기 때문에. 자, 아, 북권 데미지 보세요. 사기입니다. 하지만 중단, 나 그대로 앉습니다. 여기서 중단, 이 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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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역전이에요. 예, 아름다운 역전. 예. 자, 어떻게 될지. 자, 몸통 박치기. 예, 아, 꿀밤 때려주고요. 계속 밀어붙입니다. 하단 피하고 있고, 사, 하단. 예, 돌고 돌고, 예, 팔꿈치. 예. 자, 돌고 돌고 도는 거 좋아합니다. 예, 북권, 네, 아, 돌면서 추가 콤보, 예, 데미지 벽까지, 어, 몰아붙이고 밀어붙여야 돼요. 삼 타 안 들어가고요. 예, 발바닥, 아, 예, 조금, <laughs> 어, 조금, 조금 부족했습니다. 아, 돌고, 예, 뒤돌기 돌기, 아, 레이지, 레이지, 안 들어가요. 마무리. 아깝네요. 예, 참았어야 되는데, 못 참았어요, 제가 순간. 아, 여기서 낙엽 쓰인 거 알았지만은 콤보 미스, 예. 북권, 네. 아, 편안한 거 넣었으면 되는데. 자, 몸통 박치기 하지만 낙엽 들어갑니다. 예. 북권 마무리. 중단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 예. 어, 예전에는 북권이 중단이면 굉장히 강하겠다 하면서 좀 바랬었는데, 내가 당하니까, 아, 저거 상단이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예. 자, 여기서 삼 탄 들어가고요. 아, 북권 따라 붙습니다. 콤보가 필요 없어요. 북권이면 끝나요. 볼은. 하단 마무리에 계속 돌아줍니다. Final round. 자, 어떻게 될지. 자, 여기까지. 하지만 하단, 아, 콤보 미스예요. 저, 저게 들어갔으면은 분위기 타는 건데, 아, 좀 아쉽습니다. 예, 키가 그러고 가끔 안 들어갈 때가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 왜 저렇게 했는지. 자, 여기서 벽 깨지면서 북권 안 들어가고요. 예. 저 때는 북권보다는 필살기 한번, 예. 우리 이제 콤보 위주로 하려고 이제 넣었었겠죠, 아마. 예. 하단 넣어주고 중단, 발바닥 보여주기 실패하지만, 어, 거리가 멀었기 때문에 안 들어가. 하단 끝까지 돌아줍니다. 예. 일로와. 이리 오렴. 아, 때리고 마무리.
자, 첫 번째 판은, 어, 제가 이겼네요. <laughs> 어, 첫 번째 판은 내가 어떻게 이겼어요. 예. 나는 이게 세, 세 개 해가지고, 어, 경기를 워낙 많이 하니까 이제, 어, 진 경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예, 중간에 진 경기도 있어가지고, 어, 내가 지고서, 어, 두 판을 더 했나 했는데, 첫 판 내가 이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붙었고, 이제 마지막 한 판을 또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내가 세 판 다 이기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일 라운드 뺏겼기 때문에 질 것 같기도 해요. 몸통 박치기, 예, 밀어붙여야 돼요. 끝까지 가야 됩니다. 예. 아, 여기서 칼맛, 칼맛 보여주고, 북건 타이밍 맞춰서, 예, 낙엽 이타, 예, 몸통 박치기 벽에 부딪혔어요. 안 부딪혔으면 끝나는 건데, 아쉬워요. 때려주세요. 난 잠잘 거예요. 그런 느낌. 네, 잠깐 일어나고 북건. 누워 있었어야지. 어, 왜 일어나가지고, 예, 잘못된 겁니다. 예, 잠자고 있었어야 되는데, 일어났어요, 순간. 자, 여기서 끝까지 때려줍니다. 막아내지만 하단, 네. 아, 몸통 박치기, 몸통, 쿵쿵, 추가 때려주고 하단. 이건 이겨야 돼요. 이건 잡아야 됩니다. 예, 몸통 박치기, 부딪혔어요. 북건, 네. 레이지 드라이브죠? 예. 저거는, 어, 레이지 아치를 쓰는 게 낫지 않았나. 예. 북건, 북건 마무리. 아, 삼 대 영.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너무 신, 데미지가 앞서 있으면은, 어, 너무 신나합니다. 예. 자, 침착하게 이겨줘야 되는데 역전패가 많은 이유가 에너지가 앞서 있어도 한 번에 따라잡히기 때문에, 아, 좀 힘들어요. 예. 자, 여기서, 아, 밀어붙입니다. 예. 과연 마지막 경기는 누가 이길지. 아, 레이지 아츠 마무리. 에너지 안 깎였어. 예. 필살. 자, 밀어, 몸통 박치기에, 아, 에너지 깎여도 상관없어요. 계속 가야 돼. 계속 하단, 콤보, 이거 좋아요. 몸통 박치기, 예. 일단 쉬운 걸로 가야 돼요. 어차피, 어차피 안 끝나. 예. 여기서, 아, 저거 안 들어가고요. 저거가 들어갈 때 난 신난단 말이에요. 안 들어가니까 지죠? 예. 자, 일 라운드 뺏겼고, 아, 하단, 네, 들어가야죠. 예, 여기서, 예. 하단, 네, 하단, 막아라. 아, 끝까지, 끝까지 하단 안 막아요. 예, 저희 심리거든요. 예. 북건 한번 보여주고요. 예. 한 세 번 썼었어야 돼. 내가 봤을 때. 세 번 쓰고 네 번째 때 써야 되는데, 예. 하단, 마무리. 자, 조금 남아서 조금 마무리. 예. 배때기 한번 때려주면서, 예.
자, 일 대일 라운드고요. 예, 자, 삼 라운드 하단, 네, 중단, 중단, 예, 자, 이제 때리고, 자, 상단을 때려주고, 저 숙이면은 이제 들어올릴 수가 있는데, 붙거나 몸통 박치기, 예, 하단, 막아야지, 하단 막아야지, 하단, 하단 막아야지, 이런 느낌으로, 예. 자, 아, 저거 짧아요. 예. 저희 칼로다가 하는 것도 있는데, 칼로 했었어야 되는데, 하단, 마무리, 막았네요. 하지만 마지막은 못 막습니다. 예. 방심했다고 봐야 되겠고, 이제 둘 다 계급이 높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자, 돌고 돌고 중단 하단, 네, 중단 몸통 박치기, 벽에 부딪히고 순간이동 도망가기, 예, 몸통 박치기, 아, 다시 부딪히고, 자, 하단, 네, 하지만 상단킥 삼 탄 들어가고요. 낙엽, 자, 낙엽 일 타 삼 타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어퍼, 자, 원투 펀치 다음에 삼 단, 어, 삼 단, 어, 칼 다음에 마무리. 어, 유튜브 구독 신청.